아 노래 진짜 너무 수치스러워아 그만해 아 부끄러워 뭐야 아, 아또놀러네아 그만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할 거에요 저희가? 2 1살이가 20살이 가 같이 만드는 솜사탕 아 21살이 아니라 22살과 21살 심지어 뽀로로 <laughs> 야, 보르르다. 빙상들이 더. 탕 만드는 걸 보여드리려고 가찾아어 엄청 좀 진짜 큰손자탕 기회를 생각했는데 딱 와서 보니까 엄청 귀엽고. 이거를 어야 돼. 있을 거야, 니로로탕이커로와네 <laughs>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아, 너무 귀엽다 아 우리 아, 나이가 신이 나와야 돼아 이런 게더는 건가? 야잇! 아닌데? 야 미안 잠깐 다치었어어떻게 그러면은 잠시만 저희 얼굴은 잠깐 패스할게요 여러분 어? 아, 아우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나온다 <laughs> 나다나온 아, 노래 진짜. <laughs> 너무 수치스러워. <laughs> 아, 그만해. <laughs> 아 부끄러워. 아, 왜, 예. 3인분이네? 뭐야? 아, 또 불러, 예. 어? 아떨어냐 이거? 대단해. <laughs> 아게 <laughs> 되게... 각설탕 먹는 기분인데요난사탕이 아, 이렇게 두꺼운 거 처음 보는데. 야, 아니야. 야, 계속 해보자 이거 넣어. 계속 넣어 줘. 그러면. 넣으면 다찌길텐데 야, 우리 아니 포기하지 말자. 땅 아니. 아니야. 포기하지 마. <laughs> 아니에요. 우리 그냥 댓글읽 있는 거 어때요? 포기 한번 아, 저에 한번더해볼게요 오케이. 한번 더. 더 이거 땅다라라는 메이크업. 을 만들어 볼까? 거 맞춰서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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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아아아와 아, 진짜 아오 진짜 이거리못소냐야거 아, <목소리> 아니 이거 운동 보고 안 나온다. 나빠졌서 안돼. 아? <목소리> 안 되었어요. <목소리> 아나 이거 너무 웃기네. <목소리> 응. 뭐이 바삭바삭하냐? <목소리> 말이 아, 안 나온다. <laughs> 네, 연준수빈의 성공적인 손사정 어, 만들기였습니다. 어떤 노인가요 뽀로로 노이로제. 노이로제 아니아 그만해. 너무 <laughs> 불안. 아, <부끄러워. 웃음>